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
Go Run! 안녕하세요, 하이키입니다. 하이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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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하이키 비타민 리나입니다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하이키 리더 서희입니다.
네. 안녕하세요. 하이키 메인 보컬 휘서입니다.
안녕하세요. 하이키 막내 옐입니다. 네. 여러분 이렇게 궂은 날씨인데도 즐거우신가요?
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비가 온 체력이 엄청나네요. 신나시나요? 와, 정말 이렇게 점점 비가 거세지고 있는데 여러분 이렇게 첫 곡부터 뜨겁게 환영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 저희가 방금 들려드렸던 곡은 저희 데뷔곡이었던 Athletic Girl이라는 곡이었고요.
이어서 들려드릴 곡은 여름이랑 잘 어울리는 런이라는 곡인데 매우 중독성 있는 후렴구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에서 같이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여러분 즐길 준비 되셨죠? 네! 그럼 여러분 환호 소리 기대하면서 다음 곡 들려드릴게요. Let's go! 여러분 비가 점점 더 많이 오고 있어요.
근데 점점 더 많이 오는 만큼 여러분 환호성도 점점 더 세지는 것 같아요.
네! 여러분 즐기고 계신 거 맞죠? 더 크게 소리 준비되셨죠? 기대하고 있습니다.
여러분 이제 이번에 이어서 들려드릴 곡은 여러분이 같이 뛰어노셔야 되는 곡인데 가능하시겠어요?
대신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기 약속이에요.
제가 봤을 때 런에서 이렇게 잘 노신 거 보면은 다음 곡도 진짜 신나게 잘 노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럼 이 분위기를 이어서 바로 Heart Light 들려드릴까요?
좋아요. 그 대신에 저희가 이번 무대는 조금 특별하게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도 같이 즐길 준비해주세요.
오케이! 시작해볼까요?
네, 갑시다.
와, 여러분 지금 오는 비는 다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. 그쵸?
네. 저희가 이렇게 같이 즐기고 있는데 젖는 게 뭐가 중요합니까?
젖는 것도 다 예뻐 보이고 세상이 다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. 어떡해.
맞아. 이렇게 노는 게 즐거운데 여러분 아쉽게도 마지막 한 곡밖에 안 남았어요.
아이 아쉬워.
너무 아쉽다. 마지막 한 곡밖에 안 남았으니까 지금 저기서 오고 계시는 분들 빨리빨리 와주세요.
빨리 달려오세요. 빨리!
빨리 달려오세요.
더 빨리 오셔야죠. 뛰어 뛰어. 빨리 달려. 넘어지지 않게 조심. 맨발이에요?
어머,
어머. 진짜 조심하세요.
여러분 근데 마지막 남은 한 곡이 혹시 어떤 곡인지 아시겠어요?
전 잘 모르겠는데 혹시 아시나요? 뭔지 아는 사람 제목 말해보기 시작!
뭐라고? 건물 뭐라고?
건물장이요? 건물장.
여러분들이 이렇게 제목을 아시는 만큼 저희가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를 준비했습니다.
저희가 마지막 곡인데 또 마지막 곡은 지금까지도 신나게 즐겨왔지만 더 포텐을 터뜨려 봐야 되죠, 그쵸?
네.
또 아시는 곡이니까 훨씬 더 신나게 즐겨주시고 혹시 아는 만큼 더 따라 불러주실 수 있다면 저희가 한번 기대해보도록 할게요.
알아봐주실 수 있다면. 네. 여러분 마지막 곡이고 저희가 이렇게 만나는 게 흔한 일은 아니잖아요. 저희도 오랜만에 행사에서 너무너무 신나거든요. 그만큼 마지막 더 재밌게 즐겨주실 거죠? 믿고 맡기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크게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?
오케이. 아, 이렇게 잘 즐기시는데 저희가 마지막 곡이라니 너무 아쉬워요.
발걸음 떨어지질 않죠?
네, 오늘 이렇게 비 오는 궂은 날씨에도 저희 하이키랑 같이 신나게 즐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럼 지금까지 저희는
하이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러분 감사합니다.
네,
안녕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
여러분 비 조심하세요. 비 오는데 감기 조심하세요.
마세요.
Go! BGM 갈게요. Go!